알았죠? 내가 쳐다보면 입에서 말이 안 나와. 내가 30년 전에 출산 문제에 나라가 생긴다. 우리나라 지금 초등학교, 중학교 다 없어진다 이거. 나라 나중에 망하니. 우리나라만 그렇지 중국은 안 그렇다. 이거 우리에게만 문제다. 빨리 결혼하면 1억, 애 낳으면 3천만 원 주자. 그랬더니 조선일보가 띄운 거 봤죠? 야, 조선일보 사설 띄워봐. 시간 없지만. 찾는데 시간 걸리나? 그러면 없는 걸 해라. 찾아만 놔라. 조선일보 사설에 나왔죠? 허경영이 옳았다. 지금 말이에요. 유명한 신문사들이 나한테 인터뷰 요청이 와 있어. 내가 제목이 뭡니까 하니까 허경영이가 옳았다. 이게 다, 이게 조선일보에서 제일 큰 사설 아니야. 저출생 허경영 씨한테 물어봐야 하냐. 그죠? 근데 이번에는 딴 데서 또 인터뷰 요청 온 거는 허경영이 옳았다. 이게 제목이래. 뭐 앞에 뭐가 붙더라고? 알고 보니 허경영이 옳았다. 이렇게 제목이 그렇대요. 그래서 인터뷰를 좀 해달래. 유명한 신문사야. 우리나라 1등 신문사야. 대단해요, 안 해요? 아, 그래 내가 그 인터뷰는 내 재판이 있으니까 11월 달에 좀 하면 안 되냐고. 아, 그렇게 해도 좋대. 이게 어떤 징조예요? 서울대에서 허경영 사상을 벌써 교과서에 쓰고 있죠. 이미 나는 세계적으로 부상할 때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. 내다보고 했죠? 근데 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를 여러분이 활용할 줄 모르고 그냥 금년에 부동산 떡을 칠 텐데 부동산을 3년 전에 팔아라니까 안 팔아. 그때 내가 다 알려줬죠? 야, 경제안정이 왔다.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 경제 개판된다. 팔 거 있으면 빨리빨리 팔고 <laughs> 준비해야 된다. 사업 내리막길이다. 전염병 돈다. 막 때리 했죠?
네, 잘 들었습니다. 네, 다음은 대리 질문입니다. 예, 시간이 없어서 몇 개만 하겠습니다. 의왕시 도종길 전사님, 매일 허경영하고 글씨를 써도 에너지가 올라가는지요?
마찬가지 레벨이 올라가지.
내 이름을 계속 쓰면은 절에 가면 그 염불한 거 계속 쓰잖아. 그와 같이 이걸 계속 하면은 레벨이 올라가요. 그렇죠? 그때 우리 했잖아.
네네.
허경영 10번 부르면 레벨이 팍팍 올라가죠? 어마무시해요. 우유만 안 섞는 게 아니에요. 모든 에너지가 레벨이 올라가.
네네. 다음은요, 부산의 권선재 천사님, 1% 뇌를 쓰기 때문에 자유의지가 1%인지 궁금합니다. 그리고 운명은 99% 정해져 있다고,
아, 잘못된 거야. 1% 내에서 1%야. 1% 내에서 1%니까 자유의지가 무슨지 알죠? 인간의 뇌를 사용하는 그 1% 안에서 1%를 써. 그러니까 0.1%지, 그지? 뇌 전체를 보면 0.1%야. 0.01%. 그러니까 우리가 1%를 쓰는 게 우리 뇌야. 나머지는 좀 안 써. 그래서 뇌를 다친 사람 이만큼 떼내도 뭐 살아가는데 지장이 별로 없어요. 알았죠?
그리고 운명은 90% 정해져 있다고 하셨는데 99% 안에 성명, 풍수지 포함이 되는 건지요?
아니, 말할 것도 없지. 아까 12지간도 잘 봐야 된다고 그러고 풍수도 잘 봐야 되잖아. 모든 게 그 사람의 자유의지는 뭐에서 적용, 그 사람의 자유의지는 뭐에 영향을 받아? 자유의지를 움직이는 게 그 사람의 지적 능력이야. 맞아, 맞아. 그 사람의 지적 능력과 감성이 자유의지를 움직인단 말이야. 그래, 안 그래? 그걸 못 배웠으면 그냥 저 바다 가서 뭐 그냥 뭐 이상한 어려운 일을 할 수도 있고, 배웠으면 선생할 수도 있고, 뭐 달라지지. 그러니까 자치적 의지에서 자유의지가 활용도가 천갈래 만갈래 벌어져. 내 강의 들으면 재밌죠? 시간 낭비야. <laughs> 나는 항상 여러분만 보면 이제 기뻐. 왜? 백궁 갈 사람들 이만큼 모았으니까. <laughs>
아, 제가
내가 지구의 최고 성인들이 모인 거야. 공자, 맹자 다 앉아 있으니 내가 여기 얼마나 쓸만한 사람 다 왔죠? 네. 앞으로 계속 와요. 알았죠? 오는 사람은 여러분보다 질이 낮은 사람이에요. 거짓말이 아니에요. 앞으로 뭐 장관이나 재벌이 찾아오죠? 여러분하고는 새까만 레벨이. 왜 그러냐? 공자, 맹자들이 아니야. <laughs> 걔들은 공자, 맹자, 운전수들이야.
운전수의 친척이든지. 그런 사람들이 온단 말이야. 알겠죠? 뭐 미국에 재벌이 왔다. 여러분보다 뭐 대단한 인연을 가진 사람이 아니에요. 여러분보다 여러분들의 심부름하던 사람들이 오게 되는 게 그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이야. 맞아, 맞아.
네, 신임, 시간이 별로 없는데요. 그냥 체험 사례로 넘어갈까요? 예, 예, 알겠습니다.
여러분 다 들었죠?
그럼 질문은
아주 그냥 내 얼굴 봐서 뭐 강의 끝이야.
여기까지.
1억 평을 내가 준비하고 있다고 그랬죠? 여러분이 모르는 일이 있어. 모르는 땅을 보고 다녀. 알겠죠? 그러니까 내 고통이 있겠어, 없겠어? 그 여러분들은 뭐 내가 무슨 뭐, 아유, 이 정도 가지고 내가 무슨 만족할 사람이에요? <laughs> 여러분들 교통편 이런 거 완벽하게. 저 호숫가 실버타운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 오고 싶다. 케이블카 타기 겁난다. 아, 그러면 셔틀버스가 천지야. 우리 관내를 도는 셔틀버스, 우리 차가. 시시때때로 있으니까 뭐 외출 자유자재야. 휠체어도 많아. 뭐 집에 두고 타고 뭐 걸어 다녀도 되고 타고 다녀도 되고 뭐. 알겠죠? 단 본궁에 왔을 때 휠체어 교통사고 조심해야 돼. 휠체어 탄 사람이 줄을 서서 다닐 수도 있어. 맞아, 맞아. 본궁 운동장 주변에 나이 든 사람들이 막 맨날 이거 앉아서 밀고 다니겠지? 그거 재밌지? 운동도 되고 뭐 다 뭐 하는 온 사람들이 막 관광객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지만 거기서 목에 힘주고 휠체어 타고 다니. 그 사람들이 왕년에 하늘궁 만든 자들이야. 나는 10년 후에, 100년 후에, 10년 후 그림을 이미 다 그리고 있어. 알았죠?
네, 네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허경영.